안녕하세요. 건강채널 효초입니다. 신장, 즉 콩팥 질환은 콩팥 기능이 구십 퍼센트 망가질 때까지 뚜렷한 통증이 없다고 합니다. 때문에 평소에 내 몸의 상태를 잘 살펴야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신장질환은 통증은 없더라도 나의 몸에 이상 변화에 신호를 보냅니다. 평소에 소변을 자주 눕거나 소변을 눌 때 거품이 생기고 한 시간 이상 지속되는 딸꾹질이 생기거나 갑자기 눈이 심하게 떨린다면 신장 건강의 악화를 알리는 증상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증상이 삼 개월 이상 지속된다면 콩팥 건강을 의심하여 병원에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만약에 신장이 좋지 않아 혈액 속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는다면 몸속에 독소가 쌓여 심한 피로감이 생기고 속이 울렁거리는 증상이 생길 수 있으며 신장병 및 신경 이상이나 호흡곤란을 일으켜 사망에도 이를 수 있습니다. 미국 예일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콩 속에는 레시틴 성분이 함유되어 있으며 혈액 속 중성지방이나 혈액에 엉겨붙어 있는 기름덩어리, 즉 나쁜 콜레스테롤을 녹여 몸 밖으로 배출시켜줍니다. 레시틴 성분은 콩팥이 하는 일을 덜어줌으로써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검은 콩에는 다른 콩에 없는 글리시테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콩팥의 독소를 배출시켜주고 단백질을 재흡수해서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하며 신장계통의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콩하고 같이 먹으면 신장에 좋은 식품이 올리브유인데요. 신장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체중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올리브유에 함유된 지방의 대부분은 올레산이라는 단일 불포화 지방으로 항염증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올리브유 오일은 지방과 인이 없는 건강한 식품이므로 검은콩과 같이 먹으면 신장 건강에 좋은 음식이 됩니다. 신장암과 신장건강, 온몸 구석구석에 효능을 발휘하는 검은콩은 종류가 많습니다. 검은콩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콩이 아닙니다. 검은콩에는 흑태, 서리태, 서목태가 있는데요. 흑태는 콩밥이나 콩자반을 만들어 일반적으로 활용하는 검은콩 중에서 가장 큰 콩이며 겉은 검은색이고 속은 노랗습니다.
서리태는 고소한 맛이 강하여 콩떡에 활용되며 겉은 검은색, 속은 녹색입니다. 서목태는 한약재로 활용하며 약콩이라고 하며 크기가 작고 동그란 모양이 쥐의 눈을 닮았다 하여 쥐눈이 콩이라고도 합니다. 고소한 서리태로 검은콩 두유 만드는 법, 콩 주스라고도 합니다. 검은콩 두유 만들기는 재료는 일 인분에 검은콩 삼십 그램, 물 이백 밀리리터, 올리브유 한 수저입니다. 콩을 깨끗이 씻어 냄비에 붓고 콩이 잠길 정도의 물을 넣습니다. 불린 콩은 열 전도율이 높아 비린 맛이 날 수 있으므로 검은 콩을 삶을 때는 콩을 불리지 않고 삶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비린 맛이 나지 않도록 콩을 삶을 때는 냄비 뚜껑을 닫습니다. 물이 끓어오르면 십삼 분가량 더 삶습니다. 익은 콩은 식은 후에 물과 올리브유를 넣고 갈아 마십니다. 그냥 먹어도 고소하고 맛이 좋지만 꿀을 첨가하면 맛있는 검은콩 두유가 완성됩니다. 건강을 생각한다면 당 함량이 높은 시중의 검은콩 두유보다는 가정에서 쉽고 안전하게 만드는 검은콩 두유는 정말 좋습니다. 신장암 예방과 신장 건강에 좋은 검은콩 두유는 요긴한 간식이며 아이들과 어르신도 모두 좋아하십니다. 오늘은 심장에 좋은 음식 검은콩 두유 만들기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을 하시어 효초의 건강정보 빠르게 받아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